이번 영상은 대좌대를 구매하시면은 몇 가지 기능으로 이렇게 추가로 또 사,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예, 요게 이제 저희가 요번에 나올 좌대 중에 제일 커요. 가로는 요번에 다 이천백으로 했어요. 이제 전투좌대를 썼을 때는 천오십이 되고, 그래서 이제 천이백짜리는 안 나와요. 이제 천오십으로 가는 거고, 이제 이렇게 쓰셨을 때 요 핑크색 부분만 이렇게 교환을 해서 이렇게 작게 쓰고 싶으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이천백에 이천. 그 다음에 더 작게 쓰고 싶으면은 요 핑크색 요거를 여섯 개 사시면 천오백오십에 이천백을 쓸 수가 있어요. 세로가 이천백, 가로가 천오백오십. 그리고 이제 크랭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네 군데 동서남북 다 설치가 가능하고, 또 파라솔, 중간 파라솔 브라켓이 이제 저희께 중간에 있었잖아요. 이렇게 중간에. 그것도 이제 이 방향이 바뀌다 보면 이렇게 위치가 바뀔 수가 있는데, 그것도 여기, 여기, 여기 네 군데 다 사방으로 다 설치를 할 수 있게끔 다 장-, 준비가 되어 있고, 또 이제 뭐 요런 그 이천백에 이천을 전투좌대로 쓰실 때 가방을 걸쳐서 할 수 있는 날개바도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상판이 열 장 들어가고, 제일 큰 거는, 그 다음에 이천백에 이천짜리는 상판이 여덟 장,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 천오백오십에 이천백은 상판이 여섯 장 들어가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, 예. 나중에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나 하실 때 뭐 큰 비용 없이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나름대로 설계를 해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